미국 국내선 비행기 좌석이 다리를 뻗을 수 있는 공간이 없을 정도로 축소됨에 따라, 소위 등받이를 내릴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중대한 문제가 화두로 떠올랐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남성은 등받이를 내리지 말라 파인게 틀림없어 보이는데요. 그는 등받이 문제 때문에 분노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나 봅니다. 10월 18일 일요일, LA에서 샌프란시스코로 향하려던 사우스웨스트 항공기의 이륙이 지연되었습니다. 이륙 후 사업가처럼 차려입은 한 남성이 앞에 앉은 여성이 등받이를 내리자 그녀에게 다가와 그녀의 목을 다짜고짜 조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이 여성이 놀라 소리를 질렀으나, 이 남성은 이번 사건이 발생한 내내 아주 차분했다고 합니다. 소름이 좀 돋는데요. 승무원들이 달려와 이 여성을 구했고, 이 남성을 말렸습니다. 조종사는 비행기의 방향을 바꾸어 로스앤젤레스의 렉스 공항에서 비상착륙을 하였습니다. 비행기 활주로에서 대기하고 있던 경찰 측이 이 남성을 구금시켜 신문했습니다. 나머지 승객들은 다른 비행편으로 갈아타고 몇 시간 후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다고 합니다. 승객들 중 불쾌하지 않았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은 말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.